그때도 피해갔죠.
네.
지금 얼마 전에도 또 피했다라고 나와요. 또 자꾸 피해갈 일이 있다라고 나와요.
네. 어,
어, 근데 음력 구월은 조금 어려운 달 이분한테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 이번에도 또, 어, 댓글들이 많이 달렸던 거.
네. 어, 네.
네, 이제 블라인드가 지나가고 나니까 처음에는 이제 뭐 추측성 댓글들과 어, 정치적 편향성에 대한 이제 악플, 뭐, 선생님께서는 어떠한 당 지지도 없이, 예, 그냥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은 또 이 공수에 대해서 딱 단편적으로만 들, 들으시기 때문에 저희도 다 이제 알고 또 감내하면서 어, 달려왔는데, 이번에 이제 그 한덕수 전 총리님 어, 댓글 보니까 이제 어, 맞추셨다.
네. 네. 많, 예, 많으시죠. 진짜 없는데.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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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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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아, 그, 그래요? 네.
어, 예, 이제 또 그런 얘기가 또 달리기 시작해서 이제 또 앞으로도 중요하잖아요.
네. 아, 네. 그렇죠.
음, 최근에 이제 그 구속영장이 기각되고 이제 곧 있으면 또 재판이 앞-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앞에 또 이야기들 신령님 공수 받아볼까 하는데요.
음. 네. 네.
아, 일단 생년월일 말씀을 드릴게요.
네. 어, 자기 빠져나갈 구멍은 다 진작에 다 차려놓고 잔치집에 숟가락 얹었다 이 말 나오시네요. 어, 난 몰라요.
어,
음, 조금 그런 주의자시네.
음,
음. 실속은 실속은 여태 다 혼자서 챙기고, 어, 다만 쉽게 얘기해서 나만 아니면 되지.
음,
음, 그런 성향이 좀 있으세요.
음,
그러다 보니까 내가 빠져날 이미 길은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이제 와서는 아, 이제 나갈 구멍을 만들어 가기 전에 자기가 피해가 오기 전에 있잖아요.
음,
피해가 오기 직전에 아, 나 이래서 이랬습니다. 이제서야 실토를 하기 시작했다. 이 말이 나오시고요.
음,
어, 그전에는요. 난 몰라요. 아, 모른다니까. 아, 절대 아니야. 아, 이랬으면 모를까. 이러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 되게 줄다리기를 잘했다라고 나와요.
음,
음, 근데 어, 협조적이면서 비협조적?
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밀당을 해왔다라고 나오시고요. 앞으로도 줄까 말까 줄까 말까 하는 그런 게 굉장히 많으세요.
어, 내가 이 결정적인 걸 뭐 줄까 말까?
어, 예, 줄까 말까. 그거에 대한 협상이 있잖아요.
어, 네,
다만 내가 오른쪽으로 갈 테니까 오른쪽에서 내가 갈, 빠져나갈 길은 완전히 완전히 꺾어서 오른쪽이래요.
음,
근데 협상해야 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분한테 나 완전히 오른쪽으로만 갈 테니까 이쪽 방향 말고 조그만 오른쪽으로 가는 쪽으로 틀어서 내가 빠져나가게 도와줘. 그럼 내가 이렇게 해줄게. 이런 협상 또한 있다라고 나오네요. 음.
음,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요. 쉽게 얘기해서 철컹철컹 우리 감옥이라고 표현해야 되겠죠. 들어갈 것 같았으면은 어, 전 대통령 들어갔을 때쯤 같이 가지 않으셨을까.
음, 음, 네,
근데 그때도 피해갔죠. 지금 얼마 전에도 또 피했다라고 나와요. 또 자꾸 피해갈 일이 있다라고 나와요.
네. 어,
어, 근데 음력 구월은 조금 어려운 달 이분한테는.
음력 구월.
네.
그러니까 음력 구월까지는
계속 이런 상황이 반복되고, 근데 네, 있다.
갇힐 수도 있다.
예. 음력 구월에는 썩 좋은 운이 들어오진 않으셔서 이분한테 어, 추석 이후가 굉장히 불안정하다 말을 드릴게요.
어, 음, 음.
어떻게 해서든 한쪽에서는 엮어서 이렇게 가려고 한다라고 나오고, 그래도 쉽게 얘기해서 이만큼 살 거, 십 개월을 살 거, 이렇게만 줄여줘, 이렇게만 줄여줘, 이런 협상도 들어가겠다 이 말씀 드릴게요. 음, 음, 네.
아, 그 대신 내가 이걸 줄게. 뭐 이런 느낌으로.
네, 예. 협상의 달인이라고 나와요, 자꾸. 협상 정말 잘하시네요.
아, 그러면,
조건 제시를 많이 하고 피해날 구멍은 미리 항상 만들어 놨고.
어, 그러면 저 같은 일반인들이 뭐 뉴스를 통해서나 개인적인 뭐 생각을 통해서 뭐 이분이 뭐 예를 들어서 징역을 뭐 예를 들어서 뭐 십 년을 살 것 같다 라고 했는데 그보다 훨씬 더 줄어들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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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줄어든다라고 나와요. 네.
어,
사, 사, 만약에 들어가신다면 이 정도는 사신다라고 나와요. 이 년. 음.
어,
하시는 걸 보면요. 전혀 몰랐다 할 수가 없다라고 나와요. 왜 그러냐면 항상 전 대통령이 옆에 항상 수족같이 붙어 있어야 되는 자리라고 나오거든요. 이분은.
음,
음, 저도 정치 전혀 모르니까 나란 일은 전혀 모르잖아요. 근데 전혀 안, 모를 수가 없대요. 이분 위치 자체가.
음,
총리 없지만 뭐 대통령이 직속으로 다 공유가 돼야 되는 자리잖아요.
네,
그런 자리였는데 어떻게 모를 수 있냐, 이쪽에서는 얘기를 하실 거고, 이쪽에서는 모를 수도 있지, 어거지를 피운다라고 나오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근데 들어갈 일은 있다라고 자꾸 그렇지만 협상의 달인이라고 했잖아요.
음,
어, 자꾸 줄이고 줄인다라고 나와요. 자꾸. 음, 음.
음. 어쨌든 들어갈 확률은 어, 좀 높다.
있다. 네, 높다. 음력 구월, 시월이 굉장히 안 좋으세요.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